남굴사대표 어, 김진철 목사입니다. 제가 오늘 다시 한번 긴급하게 유튜브를 통해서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과 또 청와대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에게 남침 땅굴에 대한 진실을 다시 한번 호소하기를 원합니다. 물론 육상의 북괴의 도발도 우리가 강력한 응징이 필요합니다. 그보다 더 위험한 것은 북괴가 천구백오십삼 년 팔 일오 이후부터 굴착하기 시작한 남침 땅굴의 도발에 대한 준비 태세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박근혜 정부의 실질적인 안보 라인들이 특별히 청와대 김관진 안보실장, 또 한민구 국방장관, 조현천 기무사령관, 그리고 조보근 합참의 정보본부장, 그리고 최윤희 합참의장은 남굴사가 삼십 년 가까이 말하고 있는 땅굴의 진실에 대해서 묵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굴사 대표가 긴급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땅굴의 진실을 호소하는 여기에 보면 이것이 다 발파석입니다. 어? 폭음에 의한 이 발파석이에요. 어? 여기에 우리 남굴사 대표의 손을 만지면 이렇게 시커먼 이러한 이 발파 흔적이 나오는데 국방부는 이게 자연석이라고 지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이 돌을 보십시오. 기계에 의해서 어, 절단되어진 부분입니다. 절단된 부분이고, 여기도 보세요. 기계에 대한 절단된 부분의 돌이고, 이 돌은 삼각이 절단된 부분인데 국방부는 지금까지 이건 다 자연돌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바로 이 접착 성분, 이 접착 성분입니다. 이게 일명 산화실리콘, 또 어, 분석했을 때 규산소다가 가장 많이 또 함유되어 있는 이런 접착 성분들입니다. 다 이게 접착 성분들이에요. 이게 물을 부으면 찐득찐득합니다. 이게 돌과 돌 사이에 북괴군이 역대측할 때 사용하는 일명 이게 접착 성분이에요. 다 이거 양주 땅굴 현장에서 제가 정황물로 지금 남굴사 대표가 보관하고 있고, 그 접착 성분이 융해되어진 물입니다. 이 보세요. 이게 정상적인 물입니까? 지하 이십이 미터에서 나온 정상적인 물입니까? 자, 지금 국방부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국방부와 합참 주관으로 민간인들이 발견했던 땅굴 진실 규명을 위해서 시추 탐사를 한다고 언론에 보도를 하고 결국 허위보고를 했는데, 남굴사 대표가 발견한 경기도 양주 강사동 이백삼십오 다시 삼 번지는 국방부 와서 시추 작업 안 했습니다. 남굴사 대표와 공동 시추 탐사를 안 했습니다. 거기서 오백 미터 떨어진 곳에 국방부가 한 네 개 내지 다섯 개 백오십 밀리미터 시추를 하고 땅굴 아니라고 발표를 했죠. 물론 국방부는 예비역소장 한성주 씨하고 남양주 지금동에서 했습니다. 그러나 남굴사 대표는 국방부의 조건을 처음부터 저는 거절을 하고 남굴사 대표가 찾았던 양주 땅굴을 지하 삼십사 미터 이상 전면 절개하지 않으면 국방부 합참의 주관에 저는 절대로 응할 수 없다고 강력한 대응을 했습니다. 지금 국방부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장거리 땅굴 디엠지 사 킬로미터 이상 장거리 땅굴이 없다고 지금 보고를 하고 앉아 있는데 지금 북계의 지하 도발을 통해서 남침 땅굴 통해 지하 도발을 통해서 공격을 한다면 대한민국 공권력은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다시 한번 청와대에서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주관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의 안보 나인들에게 정말로 유튜브를 통해서 강력하게 호소를 드리고 이제 대한민국 다수의 언론들이 남굴사의 땅굴 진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귀 기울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러한 물증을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 이제 남굴사가 이천십사 년 오월 이일 날 그 양주 땅굴을 전면 녹광공법을 통해서 절개 작업하기 전에 저희들이 북한 여성의 말소리를 녹취한 소리를 물론 뭐 종편에서 제가 나가서 공개를 했지만 다시 한번 우리 국민들이 이 중요한 소리를 한번 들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 소리는 이천십사 년 오월 이일 오후 네 시경에
지켜야 한다는 분명히 말해요. 지금 이 나라에서 제일 선의의 문제가 희귀 공부, 식량 공급 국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합니다. 국민을 더 이상 국민 활동을 거부하지 않고 달라고 그만하지 말고 진정한 국민 선택을 고려해야 합니다. 국민이 현명하는 진정한 통일 바로 대북제 폐기, 대북제가 폐기돼야 세상에서 쌀 가격도 떨어질 수 있고
자, 이 소리는 이미 종편을 통해서 어, 공개를 했고, 어, 이 소리를 그 탈북자 단체에서 이야기했을 때는 그 북한의 전형적인 평안남도 사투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소리는 소위 말해서 군내방송, 사내방송의 그런 어투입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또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분명히 이 여성의 목소리는 북한의 그런 어, 언어라는 사실, 이 말씨라는 사실을 이거는 어린아이까지 이 소리를 들어보면 대한민국의 여성의 말이 아니구나, 북한의 여성의 말이구나 쉽게 느낄 수 있는 이 녹취를 이천십사 년 오월 이일 경기도 양주 강사동 이백삼십오 다시 삼 번지 저희들이 녹광공법이라는 절개 작업 들어가기 전에 녹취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천십오 년 유월 이일 경기도 남양주 수석동 야산에서 저희들이 또 북한의 그 여성 말씨를 녹취했습니다. 이 소리에 대해서 또 한번 대한민국 국민과 또 박근혜 대통령 안보라인들이 다시 한번 그 소리를 한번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 녹취를 한 곳이 바로 서울 용마산과 직선거리로 약 오 킬로미터 지점.
한 시간 하셨어요? 잘 안 보일 겁니다만, 예, 그래도 제가 좀 나오긴 하더라고요. 자, 드디어 그 정신이 너무 바빠서 까먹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헬스를 좀 잘 챙기네요. 힘없이 있었고요. 아이디카드 나온 도넛 세트 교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일 거래하면 저도 연락 주시면 그대의 지금 타임입니다. 여러분들 촬영 보겠습니다. 나누고 싶은 얘기, 듣고 싶은 노래, 기다리고 싶은 분들.
이 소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서울 용마산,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이라는 단어, 그리고 용마산이라는 단어가 세 번 이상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왜 용마산이 중요하냐? 서울 중랑구 문, 어, 면목동 지역입니다. 제가 가서 탐사다 해봤는데 거기가 강력한 화강암층, 서울시가 개발하기 전에 채석장으로 강력한 화강암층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탱크 농쟁이 사월 중순부터 이렇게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지점에서 약 오 킬로미터 지점에 이 북한 여성의 말씨를 녹취한 것입니다. 저희들이 용마산 쪽에 강력한 채석장을 한 곳에 저희들이 체크를 해보면 그 지하 밑에 강력한 철반응이 그렇게 잡히는데 일부 단체들은 그게 탱크가 아니냐, 또 우리 남굴사 대표 입장에서도 그런 상황이면 탱크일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이천십삼 년에 김정은이가 친히 자신의 입을 통해서 내가 서울에 탱크를 타고 진격하겠다고 김정은이가 선제적인 공격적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이 차 대전 때 독일 히틀러가 프랑스를 침공할 때에 탱크 부대 세계 기갑 부대를 땅굴을 통해서 침투를 해서 프랑스를 장악하는데 일 등 그런 무기가 됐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과 다수의 국민들이 전혀 모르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칠월 이십일일 일곱 시 사십 분 이후에 오후 경기도 남양주 수석동의 이 동일한 지역에서 저희들이 이 청암을 십팔 미터를 저희들이 작업한 곳에서 녹취를 한 것입니다. 소리 녹취에서 가장 잘 되는 것이 이 청암이에요. 이 청암에서 저희들이 녹취한 컴프레서 소리, 이 컴프레서 소리가 상당히 크게 들렸습니다. 그 소리를 다시 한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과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들이 기억하시고 남굴사가 말하는 이 땅굴의 진실에 대해서 더 이상 묵살하면 김정은의 지하 남침 도발을 통해서 대한민국 자유주권이 하루아침에 무력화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번 오늘 오후 세 시 오십이 분경에 이십팔 사단 연천 지역의 북한의 포 도발에 대한 그 의미를 뒤돌아보면서 이제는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과 박근혜 대통령께서 김정은의 남침 땅굴의 도발을 이제는 봉쇄하기 위한 민간군 티에프와 또 봉쇄하기 위해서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민간군 티에프를 통해서 땅굴 봉쇄에 대한 이 부분을 박근혜 대통령께서 앞장서 주셔야 됩니다. 이것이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이십육일 박근혜, 박정희 대통령께서 김일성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기 위한 바로 민간군 티에프의 정신입니다. 이 정신을 오늘 청와대 국가안전보장회에서 꼭 결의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마지막 이 소리를 한번 들어보기를 원합니다.
어, 애국시민 여러분, 어, 여러분도 그 유튜브를 통해서 생생히 들었을 겁니다. 제가 아무리 봐도 이거는 콤프레서가 돌아가는 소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서 이런 소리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땅굴은 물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지하 밑에 있는 북괴군들도 물을 처리하기 위해서 뭔가 기계를 돌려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돌아가는 소리를 들어보면 뭔가 기계 소리인데 뭔가 이게 콤프레서 같은 이런 소리가 아닌가. 한번 다시 한번 유심히 한 십오 분 한번 들어보세요. 자, 애국시민 여러분, 뭔가 지금 기계 소리가 들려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뭐 이게 보세요. 좀 노골적으로 기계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자, 지금이 박근혜 대통령님 그리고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는데 지금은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유 대한민국의 주권이 상당히 위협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지금 이 시간에 청와대 박근혜 대통령 중심에서 국가안전보장회에서 남침 땅굴 문제를 다시 한번 귀 기울여 주시고 땅굴 전쟁을 봉쇄하는데 여러분들이 앞장서 주시기를 남굴사 대표는 다시 한번 강력하게 호소를 드립니다. 여기 물증들 여러분 땅굴 현장에서 나온 것입니다.